오 사랑의 하나님, 이 아침에 내 영혼이 주의 임재 앞에 조용히 나아갑니다. 모든 피조물이 사라져도 주님의 사랑은 결코 변하지 않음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셨나이다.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 약속의 말씀에 오늘 제 삶을 의탁하오니 주의 사랑 안에 머무는 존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늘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그러나 때때로 제 마음은 요동하고 사랑보다 두려움에 머무르며 자신을 잃은 채 세상에 휘둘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소이다 하신 말씀처럼 다시 준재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게 하시고 내 속에 굳은 마음과 사랑 없는 생각을 고백하오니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의 마음을 주셔서 다시 거룩함을 향한 열망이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저를 덮어 주시옵소서. 오늘 나의 모든 말과 행동, 선택의 중심에 주님이 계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평안이 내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라 하신 말씀처럼 나의 참된 힘이 여호와께 있음을 믿고 따르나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상한 자들의 눈물을 보시는 주님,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하셨나이다. 육체의 고통 가운데 이들에게 회복의 손길을, 영혼의 깊은 어둠에 있는 자들에게 위로의 빛을, 강력한 주님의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눈먼 자는 보게 될지어다. 귀먹은 자는 들을지어다. 병든 자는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중풍병자는 다시 일어나 걸을지어다. 손 머는 자는 손이 펼지어다. 혈울자가 마를지어다. 암과 뇌질환, 치매, 현대의 모든 질병은 다 떠나갈지어다. 외로운 자는 하나님의 품 안에서 위로를 받게 하여 주시고, 불안한 자는 주님이 주신 평강으로 돌아오게 하시며, 절망한 자는 소망의 빛을 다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치심에 짓눌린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인 정체성을 회복하게 하시고, 눌린 감정은 예수의 이름으로 풀리게 도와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를 이름으로 어둠에 속한 영은 다 떠나갈지어다. 억압받은 자는 다 자유케 될지어다. 속임과 절망은 끊어질지어다. 영혼의 깊은 곳까지 말씀의 빛이 덮일지어다. 하늘의 권세로 사단은 억눌리며 사단의 억눌림에서 풀어질지어다. 사단의 권세는 무너질지어다. 악한 마귀 귀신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죽음은 물러갈지어다. 생명의 주가 오셨으니 죽은 자는 살아날지어다. 죽음의 냄새가 생명의 향기로 바뀔지어다. 생명이신 예수의 이름으로 영혼이니 절망은 소망으로 바뀔지어다. 버림받은 자들은 하나님 사랑 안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부정하다 여김받는 자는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잃어버린 자는 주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모든 깨어진 관계에서 예수의 그리스도의 생명력으로 회복하게 하시고 화평케 하여 주시며, 끊어진 가족의 끈은 다시 연결될지어다. 깨어진 공동체는 회복될지어다. 실패한 자에게, 무너진 자에게, 좌절한 자에게 주님의 사명으로 회복될지어다. 하늘과 땅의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은 창조의 질서대로 회복될지어다. 주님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자연도 인간도 역사도 다시 하나님의 손으로 돌이킬지어다. 오늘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무게 앞에 우리가 선다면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느니라 하신 그의 말씀을 붙잡게, 붙잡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이 나의 연약함 속에 드러나게 하시고, 주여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하셨사오니 이 땅에 다시 하나님을 주로 삼는 복된 나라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분열과 탐욕이 아니라 공의와 자비가 흐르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교회들이 말씀으로 갱신되고 성도들이 성경과 일치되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 하루 모든 흐름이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순례자의 흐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의 걸음을 따라가며 예수의 사랑을 전하는 자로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자유로 구원의 계획을 세우신 성부 하나님, 그 은혜를 붙들게 하시는 성령님, 부활의 소망 안에 살게 하시며 마지막 날 주의 의로운 심판 앞에 담대히 서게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